드디어 기다리던 스페셜 선공개 영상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이번 선공개에서는 은성에게 제대로 참교육을 시전해주는 현우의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답답한 전개가 이어지던 와중 간만에 아주 통쾌한 장면이 연출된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선공개 영상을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난 에피소드 말미에는 혜인이 은성의 뒤통수를 치면서 대국민 폭로를 이어갔는데요. 이 때문에 은성의 심기가 아주 불편해진 듯 합니다. 참고로 은성은 혜인을 백화점 대표에 앉히고 결혼까지 밀어붙이려는 허황된 꿈을 꾸고 있었죠. 하지만 혜인이 그런 은성의 망상에 순순히 따라줄 리가 없죠. 결국 은성의 계획은 산산조각 나버리고 현우에게 괜한 화풀이를 하는데요. 괜히 시비를 걸었다가 멱살을 잡혀버리며 개망신을 당하는 은성. 당황한 은성은 복싱 천재였던 현우에게 무모한 주먹을 날려보려 합니다. 이에 현우는 가볍게 은성의 주먹을 피하고 그를 몰아붙이는데요. 현우의 권투 실력에 바짝 쫄아버린 은성. 너무 놀랐는지 서둘러 바지를 갈아입어야 하는 상황에 처한 것 같은데요. 과연 이번 주말에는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은성일당에 맞선 본격적인 복수전이 너무나 기다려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